시편 삼십 편입니다. 시편 삼십 편 일 절로부터 십이 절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면서 봅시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오늘은 시편 삼십 편 표제가 다윗의 시 곧 성전 낙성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이상합니다. 뭐가 이상하냐고요? 다윗은 성전을 짓지 않았어요. 누가 지었나요? 솔로몬이 지었고 다윗은 준비만 한 사람인데 어떻게 다윗이 성전 낙성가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이 말은 다윗이 이 성전 낙성가를 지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다윗의 시를 성전 낙성식에 불렀다라는 의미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럼 왜 불렀을까? 성전 낙성식은 뭐예요? 성전을 다 준공하고 진행하는 하나의 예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전 낙성식에 뭔가 의미가 맞다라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성전 건축에 취합한 의미를 아, 이 다윗의 시가 갖고 있었다. 아, 아마 골랐겠죠. 어떤 시를 부르면 좋을까? 우리 성전 완공하고 난 다음에. 근데 그게 바로 요 시였는데 이제 후손들이 살펴보니까 아, 우리 왕 다윗이 이 지은 여러 노래와 시가 있는데 그 중에 요 노래가 성전 낙성식에 맞는 노래겠구나 라고 판단이 들어서 후대에 불렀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과연 성전은 어떤 곳이길래 이 다윗이 이 시가 성전 답성가로 쓰였나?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성전에서 뭐 하는 곳인가요? 예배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인다. 그래요. 저 주님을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라는 뜻을 지금 담고 있어요. 그러면 왜요? 그 이유가 중요하죠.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이 끌어내다 라는 말은 그러니까 오늘 한글의 의미로는 이렇게 정확하게 의미가 와닿지 않는데, 히브리어 달라라는 말은 깊은 수렁이, 웅덩이, 우물 같은 데서 허우적대는 사람을 이렇게 끌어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어렸을 때 한남동에서 태어나고 자랐는데 그 옛날 오래된 그 가옥 그 옆편에는 조그마한 야트막 우물이 하나 있었어요. 이제 거기에 이제 빠지면 죽는데 다행히 그 우물은 그렇게 깊진 않았어요. 턱도 이렇게 높지 않았고, 그래서 그 안에 이렇게 고기들이 저희 할아버지가 잡아서 물고기를 그 우물에다가 이렇게 몇 마리 키우셨는데 그걸 보다가 제가 이렇게 거꾸로 확 하고 머리가 박힌 거예요. 그래서 제가 코가 이렇게 물에 반쯤 잠긴 채 뭐라고 제가 막 발버둥 치고 소리를 졌나 봐요. 그런데 갑자기 누가 제 머리를, 뒷덜미인가 머리를 잡고 확 끌어올리는데 그게 누구였냐? 작은 누님이었어요. 그게 바로 달라라는 거예요. 끌어냈다. 내가 벗어나고 싶고 잘해야 되고, 아, 내가 정말 이 죄 끊어야 되는데, 아니면 내가 기도해야 되는데 잘 안 되는데 우리의 의지로 안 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이 이렇게 성큼성큼 다가오셔서 우리를 잡고 끌어내셨다라는 거예요. 아, 이거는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간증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곳이 바로 성전이다. 그 성전의 기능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 하나가 뭐냐면 예배다. 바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절에도 뭐라고 얘기하냐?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팔 절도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신약으로 넘어와서 주님이 성전 청결을 쫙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성전의 두 번째 의미 뭐라고요? 기도하는 겁니다. 주께 부르짖는 겁니다. 그럼 이거를 조금 더 의미를 확대해 보면 구약의 성전은 신약에 있어서 우리를 얘기하고요. 이것을 공동체적으로 만약 해석을 하면 뭐가 될까요? 교회가 되는 거죠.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어떤 곳이에요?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부르짖는 사람들이 계속 이어지는 곳이에요. 그리고 거기에서 응답이 있는 곳이죠. 그래서 만약에 교회가 예배가 중단되고 기도가 쉬 만약에 잠잠하게 되면 이제 그 교회는 굉장히 위험한 지경에 이를 수밖에 없어요. 좀 더 솔직한 고민을 나누자면 제가 이 아침 기도회를 원래 할 마음이 없었어요. 그런데 어떤 청년이 지나가는 말로 우리도 아침 기도회, 새벽 기도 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꼭 그 음성이 하나님이 저에게 들려주시는 큰 음성처럼 들렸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도 아, 이거 아침 기도회 하지 말까? 라는 유혹이 제 안에 솔직히 있었어요. 그런데 왜 했을까요? 솔직히 얘기하면 저의 유익을 위해서 중단할 수 없었어요. 목사가 부르짖는 것을 중단하면 누가 기도하겠습니까? 교회를 위해서 누가 기도하겠습니까? 제가 솔선수범 보여야죠. 성전의 첫 번째는 예배하는 것이요. 두 번째는 뭐다? 기도하는 거예요. 주께 어떻게 해요? 부르짖는 거예요. 이것을 공동체적으로 해석하면 교회는 어떤 곳이에요? 예배하는 곳인 동시에 기도하는 곳이다. 이 본질에서 벗어나면 교회의 존립 이유가 사실상 없어요. 다른 어떤 중요한 사역들이 되게 많는데 예배와 기도가 없는 교회는 사실 흔히 말하는 라이온스 클럽 같은 취미 기관에 지나지 않는다. 자, 그러면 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여기서 뭘 고치셨냐? 뭐 다양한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어요. 문제, 아니면 일 차적인 의미로는 질병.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질병이 있다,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시편 삼십 편 이 절에 보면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다 라고 다윗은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 이 말씀이 나에게도 현실적으로 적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시편에 보면 주님께서 질병에서 고치셨다라는 표현이 중간중간 굉장히 자주 등장합니다. 하나님 저를 고쳐주시옵소서. 질병에서 고쳐주시고 내가 끊지 못하는 습관과 그리고 저주에서 끊어주시고 나의 이 상황 가운데서 나를 건져내시고 끊어주시옵소서. 이렇게 계속 부르짖는 거죠. 삼 절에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역시 여기 삼 절에도 보시면 스올에서 뭐라고요? 끌어내었다. 달라. 주님께서 우리의 목덜미를 잡고 확 끌어내셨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는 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하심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자, 그러면 성전은 예배하는 곳이고 기도하는 곳이라면 그 예배 구체적인 내용은 뭐냐?
바로 감사와 찬송이다. 특별히 거룩함을 기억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있다. 아까 예배와 기도는 기능이라면 특징은 뭐예요? 거룩함이에요. 성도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거룩함이에요. 교회도 그렇고 성도도 그렇고 이 거룩함을 상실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깊이 임하지 않죠. 하나님, 우리 가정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 첫 번째 출발은 바로 거룩함이다. 분리됨입니다. 죄를 척결하고 멀리하는 것이다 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그래요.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이런 비슷한 표현이 출애굽기에 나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한번 찾아봅시다. 출애굽기 이십 장입니다. <clears throat> 출애굽기 이십 장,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육 절, 구약성경 백십이 쪽입니다. 백십이 쪽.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육 절 시작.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여기 보시면 죄를 갚는 것은 몇 대요? 삼, 사 대. 그리고 은혜는, 은혜는 몇 대까지 베풀어요? 천 대. 균형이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삼, 사 대면 뒤에도 삼, 사 대. 뒤에가 천 대면 앞에도 천 대 이래야 되죠? 그런데 죄를 갚는 것은 삼, 사 대. 은혜를 베푸는 것은 천 대. 그러면 하나님의 관심사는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은혜를 베푼다라는 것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시편으로 돌아와서 여기 이렇게 나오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노염은 잠깐이요 은총은 평생이로다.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은 하나님께서 원래 의미하는 목적이 아니다 라고 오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갑자기 기도가 확 중단되거나 신앙의 기운이 소멸되거나 아니면 신앙이 낙심될 때 어떨 때 그러냐면, 아, 하나님이 나를 별로 달갑지 않게 여겨, 여기시는구나 라고 생각할 때 이렇게 신앙의 흐름이 이렇게 끊긴다는 말이에요. 근데 다윗은 지금 뭘 안 거예요? 내가 지금 이 당하는 어려움과 고난은 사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실 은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 고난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큰 선물 보따리를 다윗이 눈으로 확인한 거예요. 그러니 뭐가 가능해요? 기도하는 게 가능해요. 여러분, 인간의 인내는 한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한계가 있어요. 어떻게 맨날 참고만 기도합니까? 여러분, 그 가운데 뭘 보셔야 되냐면, 아, 이 어려움 뒤편에 있는 하나님의 복주심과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날마다 상기하지 않으면 우리의 기도가 점점 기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이걸 본 거예요. 노염은 잠깐이요, 은총은 평생이로다. 교회가 어떤 곳입니까? 여러분들 이 세상에 나가서 기가 확 죽고 마음이 강팍해지고 딱 오면 주일 예배 드리면 여러분 어때요? 다시 그리고 밥을 먹고 성도들과 이런저런 교제하고 나면 그 한 주간에 있었던 우리 가운데 있었던 분노, 우리 가운데 있었던 어떤 죄악들이 잔잔히 녹아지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는 것을 저는 느끼는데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이게 참 묘한 게 주일에만 주시는 독특한 은혜가 있어요. 평소 주일에 기도를 제가 더 많이 할까요? 평일에 기도를 더 제가 많이 할까요? 평일에. 평일에 훨씬 많이 합니다. 그런데 주일에 주신 은혜가 굉장히 커요. 야, 이게 왜 그럴까? 우리 가운데 있는 불순물들, 우리 가운데 있는 죄성들을 하나님께서 주일 은혜, 주일 예배를 드리, 드리고 그 교회 공동체에서 모인 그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안으로 깊이 들어오시고 좌정하시는 거죠. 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그리고 우리의 길을 평안과 기쁨으로 안내하세요. 주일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독특한 은혜가 있다. 지금 다윗은 바로 그 지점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칠 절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팔 절에도 역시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기 보시면 부르짖고 그 다음에 뭐라고요? 여호와께 간구했다. 그래요. 부르짖는 건 뭐고 간구한 건 뭐예요? 이게 이제 히브리식 문학 양식이에요. 같은 의미인데 같은 의미를 반복했다는 것은 강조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기도가 한 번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반복된 거예요. 무엇을 기억하고요? 칠 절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계속 기억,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예전에 이 문제를 이렇게 해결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신앙이 성장하기 위해서 중요한 출발점이 있는데 뭐냐면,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깊이 경험하면 그것이 나에게 하나님을 추억하는 또 다른 기폭제가 될 수 있어요. 이 지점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한번 하나님의 큰 응답을 경험하는 게 일회적인 사건으로 끝나지 않아요. 그것이 우리 가운데 또 하나의 거룩한 추억으로 자리 잡죠. 아, 그때 이랬구나. 그때 이랬구나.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출발점이 될 수 있다. 다윗은 그것을 기억하고 기도하는데, 마지막으로 십일 절 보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시다. 십일 절은 같이 한번 볼게요. 십일 절 십이 절 시작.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그래요. 다윗이 우리가 예배당에서 교회에서 우리 삶 속에서 열심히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십일 절 뭐라고 말씀하세요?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베옷, 베옷이 뭐예요? 베옷은 언제 입어요? 상 났을 때. 상 났을 때 입는 게 베옷이란 말이에요. 베옷을 벗기고 뭐라고요? 기쁨으로 띠를 띄우셨대요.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의 삶을 역전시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전의 기대가 되게 중요해요. 하나님, 저 이렇게 사는 거 아니죠? 이렇게 아픈 상태로 사는 거 아니죠? 하나님, 우리 자녀 이걸로 끝나는 거 아니죠? 우리 가운데 이 베옷 같은 두려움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 두려움이 없, 없으신가요? 왜 없겠습니까? 있지요. 우리 자녀 베옷으로 그냥 끝나는 삶 아닌가요? 그러나 다윗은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을 바라보며 주께 부르짖고 간구하는 일들을 반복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러한 자들을 눈여겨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이 상황이 베옷과 같은 상황이고 슬픔 같은 상황이라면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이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이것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이 어려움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역전 드라마를 내가 보게 하옵소서. 여러분의 인생이 역전 드라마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지금도 들으시는 이 하나님 앞에 반복해서 성심을 다해 기도할 수 있는 깨어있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